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몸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그 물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생명을 지탱하는 단백질, 전해질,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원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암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복수와 흉수. 많은 분들이 이것을 그냥 물이 찼다라고 표현하지만 사실은 생존 자원이 흘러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 빠져나가는 걸까?
체액 속에는 단백질과 결합한 미량원소가 있습니다. 물을 뽑을 때마다 그 귀중한 자원까지 함께 사라집니다. 림프와 지방이 섞인 유미성 체액에서는 손실이 더 빠릅니다. 지용성 비타민과 원소들이 함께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암세포는 몸의 자원을 과도하게 소비합니다. 염증이 겹치면 그 속도는 더 빨라지고 식사량까지 줄면 몸속 저장고는 순식간에 비어버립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매일 조금씩 지갑에서 돈을 꺼내 쓰는데 어느 날은 지갑이 스스로 비어버리고 동시에 월급도 줄어든다면 어떨까요? 몸속 미량원소의 소실은 바로 그런 상황과 닮아 있습니다.
복수와 흉수 속에 숨어있는 것들.
그 안에는 단순한 물이 아니라 면역을 돕는 아연, 산소를 나르는 철, 혈관과 항산화에 중요한 구리, 신경과 근육을 지탱하는 마그네슘, 뼈와 신호 전달의 핵심인 칼슘, 심장의 리듬을 만드는 칼륨. 이 작은 것들이 모여 우리 몸이라는 거대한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 별빛이 밤하늘을 지탱하듯 이 작은 원소들이 모여 생명을 지탱하고 있는 것이죠.
유출이 불러오는 악순환.
아연과 셀레늄이 줄면 면역이 무너집니다. 마그네슘이 빠지면 부정맥과 경련이 찾아옵니다. 구리와 철이 부족하면 빈혈이 나타납니다. 체력이 떨어지고 치료는 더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체액은 더 빨리 차오르고 다시 빠져나가며 끝없는 악순환에 갇히게 됩니다. 마치 모래시계에 구멍이 뚫려 아무리 모래를 채워도 바닥으로 흘러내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생존율에 미치는 영향.
수치로 보면 더욱 선명해집니다. 악성 복수가 생기면 평균 생존은 1에서 6개월, 6개월 이상 버티는 경우는 단지 10명 중 1명 정도입니다. 악성 흉수는 평균 3에서 12개월, 고위험군은 불과 한 달 반, 6개월을 넘기는 경우는 100명 중 서너 명에 불과합니다. 같은 병기라 해도 복수와 흉수가 동반되면 생존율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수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수치는 곧 환자와 가족의 삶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시간, 남은 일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 사랑하는 사람과 마지막 순간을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이죠. 그래서 의료진 입장에서는 단순히 체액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숨어있는 생존 자원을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현대의학적 관리, 무리한 배액은 오히려 손실을 크게 하므로 증상에 맞게 소량씩 자주 빼내는 방식이 권장됩니다. 또한 알부민, 아연, 철, 마그네슘 같은 주요 성분들을 주기적으로 검사하고 필요하면 보충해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한 수치 보충을 넘어 환자의 식사 상태, 운동 가능 여부, 감염 위험까지 종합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걷기 운동만으로도 혈액순환과 면역 기능이 개선되어 체액 재축적 속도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전통의학 분야에서도 단서가 있습니다. 간경변 환자에게 침이나 뜸, 한약을 병용했을 때 복수가 줄고 알부민 수치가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아직 암 환자에 대한 연구는 초기 단계지만 현대의학과 전통요법이 협력한다면 체액 관리와 미량원소 보존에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체액을 빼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 담긴 생명 자원을 어떻게 최소한으로 잃고 어떻게 다시 채워 넣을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것이 곧 환자의 삶의 질과 생존율을 높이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겠습니다.
복수와 흉수는 단순히 물이 아닙니다. 생명을 지탱하는 작은 원소들이 흘러나가는 과정입니다. 이 작은 원소들, 미량원소들이야말로 생존의 토대입니다. 그들의 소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곧 생존율을 높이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암 환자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비타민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미량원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보이지 않는 작은 원소들이야말로 우리 삶을 지탱하는 근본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소중함을 다시 생각하게끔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본 방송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 과학화한 사보침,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
산업 다큐멘터리.
1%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150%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맹물 에너지 박사.
출연 목관호, 양지훈, 김영훈, 유만준, 아내 송도영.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